네, 안녕하세요. 아쿠아굿맨입니다. 지난번에 제가 꼭 환수해야 될 때를 올렸었는데 그게 되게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셔서, 그래서 오늘 마침 또 환수는 아니고 꼭 어항에서 빼줘야 되는 친구를 말씀드리고자 합니다. 지금 이 어항은 지난번과 같은 어항인데 다들 잘 지내고 있죠? 네, 건강하게 잘 지내고 있는데 개체수가 많다 보니까 가끔씩 아픈 친구들이 하나씩 생깁니다. 자, 한번 볼까요? 네, 지금 이 친구 보이시죠? 화면에 뒤쪽에 있는 친구, 꼬리를 살짝 접고 힘들게 헤엄을 치는 게 여러분들 눈에도 보이실 겁니다. 저런 친구들이 어항에 한 마리나 혹은 두 마리가 있다면 무조건 빼주셔야 됩니다. 지금 제가 가르치는 저 친구입니다. 지느러미를 살짝 접고 수면에 가까이 아무 목표의식 없이 헤엄을 치는 경우를 볼 수가 있는데요. 그런 경우는 빼주시는 게 좋습니다. 다른 개체들을 위해서. 자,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저기 밑에 보이시죠? 네. 등핀도 접었고 지느러미도 접고 불안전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. 저런 경우는 보통 이제 스스로가 컨디션이 안 좋아진 경우가 많아요. 그래서 전염성 질병이라기보다는 그냥 자기 스스로 컨디션이 안 좋은 건데, 저 개체를 계속해서 본 어항에 두는 것은 조금 위험이 있습니다. 네, 저 친구가 저렇게 아픔으로써 시작되는 그 2차 질병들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만약 어항에 이런 친구가 있다라고 할 때는 무조건 빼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아픈 친구들은 최대한 뜰채로 건져내지 않습니다. 아픈 친구들은 최대한 이 플라스틱 통으로 물과 같이 건져내 줍니다. 왜냐면 이미 표피가 많이 아프기 때문에 뜰채랑 걸리면 더 안 좋겠죠? 그래서 물 자체로 건져내 준 이 친구의 모습을 한번 보시겠습니다. 일단은 뭔가 꼬리도 접고 지느러미도 접고 있습니다. 그리고 표피도 살짝 불투명한 색으로 되어 있습니다. 이 정도 친구면은 저는 빼줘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. 네, 잘 보시고 기억해 두시길 바라겠습니다. 뭔가 접고 있죠? 네, 이렇게 접고 있습니다. 다른 친구들은 안 그런데 혼자만 이렇게 접고 있습니다. 빼주는 게 좋고요. 자, 이렇게 빼준 친구는 새로운 온도가 똑같은 새 물을 반 정도 이상 넣어줍니다. 3분의 2 정도. 그러면 이제 이 친구는 자기가 있던 물이 조금 있는 어항에 나머지는 새 물에 지금 들어간 상태고요.
여기다 지금 제가 넣는 거는 천일염입니다. 일반 소금은 안 되고요. 왕소금, 천일염, 바다에서 가지고 온 천일염을 어느 정도 넣어줍니다. 고기는 삼투압을 하기 때문에, 이 부분은 제 소금욕 하는 영상, 소금욕을 왜 하는지에 대한 영상이 있으니까 그거를 한번 참고하시고 요걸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또 고기가 안정감을 찾기 위해서 모스도 좀 넣어줍니다. 이렇게 되면 이 친구를 위한 회복실이 완성이 된 겁니다. 이 친구는 지금 중증 환자는 아니지만 그래도 감기 같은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우선적으로 빼주고, 자, 이제 다른 친구들 중에도 혹시 이런 친구가 있을 수 있으니 그걸 찾아보겠습니다. 이 친구 바로 여기 있네요. 다른 친구들에 비해서 조금 상태가 안 좋아 보입니다. 그렇죠? 그 친구도 넣어줬습니다. 네, 이렇게 어항에서 상태가 안 좋은 친구가 발견되면은 바로바로 관찰한 후에 빼주셔야 됩니다. 그래야 2차 질병이 발생돼서 다른 친구들에게 감염성 질환을 옮기는 걸 막을 수 있습니다. 다른 구피들은 잘 자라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건강하게. 이 순놈들이 다 커서 옆에가 암놈어항인데 계속 암놈어항으로 막 가려고 합니다. 자, 그럼 이 친구들을 이제 옮겨주겠습니다. 저 같은 경우에는 햇빛이 엄청 세네요. 햇빛이 잘 드는 곳에 이 친구들을 천일염과 모스와 함께 둡니다. 나머지 친구들은 잘 지내고 있는 것 같네요. 계속해서 암컷들 쪽으로 가려고 하는 그런 수컷들의 마음이 있네요. 합사를 빨리 해줘야 될 텐데 아직은 선별을 못 해주고 있습니다. 조만간 선별하는 것도 같이 한번 올려보겠습니다. 어쨌든 이렇게 되면 남은 친구들은 건강한 친구들만 있으니까 그 2차 감염이나 이런 것들은 일어나지 않거든요. 그래서 만약에 아까 말씀드린 저런 친구들이 어항에서 보인다면 바로 빼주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.